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전문 변호사 김정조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로 팔을 절단하는 중상해를 입은 경우 보험사와의 합의에 대해 이야기하렵니다. 최근 안타까운 사고로 팔을 절단하게 된 피해자분이 보험사의 합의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는 사례를 접했습니다. 이런 중대한 사고에서는 단순히 보험금을 받는 것만으로는 끝나서는 안 되고 정당한 권리를 모두 보장받아야 합니다. 팔 절단과 같은 영구적인 장애는 보험사로부터 받을 수 있는 손해배상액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보상 항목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째는 일실수익입니다. 사고로 인해 노동력을 상실했다면 앞으로 벌 수 있었던 미래소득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의 나이, 직업, 평균소득, 기대여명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산정됩니다. 둘째, 향후 치료비와 간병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수술 후에도 재활치료, 보조기구 사용, 약물치료 등이 지속적으로 필요하다면 이에 대한 장기적인 비용을 인정받아야 합니다. 셋째, 장애 위자료입니다. 신체 일부를 영구히 상실한 데 따른 정신적 고통에 대한 보상금입니다. 보험사는 이 항목의 금액을 최소한으로 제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적절한 산정과 협상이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손해입니다. 의수나 특수장비, 생활환경 개선에 필요한 비용까지도 모두 청구할 수 있습니다. 보험사는 자사의 손실을 줄이기 위해 보상액을 최소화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최고 금액입니다 라고 실제 받을 수 있는 금액보다 훨씬 적은 액수를 제시하거나 더 이상 치료비 청구는 안 됩니다 라는 불리한 단서 조항을 넣으려 합니다. 때로는 지금 합의하지 않으면 오래 걸립니다 라고 조기 합의를 종용하기도 합니다. 이런 식의 합의는 피해자에게 돌이킬 수 없는 불이익을 가져옵니다. 단 한 번의 합의로 모든 권리가 종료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불이익을 막기 위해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변호사는 단순한 법률 자문을 넘어서 보험사와 합의, 장애감정 분석, 손해배상의 산정, 그리고 소송 대응까지 모든 과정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의료기록과 장애진단서를 정밀하게 분석해서 장애 등급 상향 가능성까지 검토하고 보험사가 축소하려는 미래 손해액을 최대한 반영해서 적정 기준 이상의 합의금을 목표로 협상합니다. 만약 합의가 원만하지 않으면 민사소송을 통해 정당한 권리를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형사고소와 병행해서 보험사와 가해자에게 압박을 가할 수도 있습니다. 교통사고로 인한 팔 절단은 피해자의 남은 인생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중대한 상해입니다. 그만큼 단 한 번의 합의가 매우 중요하고 이 시기를 놓치면 향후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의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정조 변호사였습니다.